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영 정국장 반갑습니다.
송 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국장님.
네. 왜요? 왜, 왜 쳐다보고 웃어 무섭게?
<laughs> 오늘, 오늘은 저희가 늘 얘기하던 파산이 아니라 다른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잖아요.
네. 음, 왜요?
어, 하지 말까? <laughs> 접어.
네. 아, 얘기하세요. 얘기해보세요. 네.
<laughs> 아, 그래요. 그러니까 다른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이야기 주제가 어떻게 될까요?
음. 네. 나도 잘 모르겠는데. <laughs> 네.
<laughs> 오늘은 저희가 폭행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기로 했잖아요.
네. 아, 하실, 아, 폭행죄. 맞아, 맞아.
네네.
아, 어제 맨날 술 먹으니까 기억이 가물가물해가지고.
폭행 좀 당해보실래요?
네.
<laughs>
뭐, 항상 다 하고 있잖아요. 맨날 때리면서 왜 그래.
어, 네. 어이.
네.
음.
폭행죄. 오늘 폭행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일반적으로 폭행죄라고 하면은 일반인들 생각하기에 이렇게 누구를 때려가지고 폭행을 하고 구타를 했다고 이제 그런 상황들을 떠오르게 되잖아요.
네. 음, 네. 네.
저희 사무실에도 폭행 사건 많이 진행했었는데 어떤 사건들 진행했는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네, 폭행 사건 변호사님이 이제 형사 전문 변호사로 현재 등록이 되어 있으셔가지고, 예, 포- 그 형사 사건에서도 이제 특히 여러 가지 사건들도 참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폭행죄가 오늘 폭행죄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폭행죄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보면은 폭행죄는 사람에 대해서 어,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가하는 폭행을 일반적으로 이제 많이 세- 생각을 하시죠.
네. 음.
네. 근데 생각보다 폭행죄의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알고 계셨어요?
네네, 맞아요.
아, 알고 계셨겠지. 네, 네.
<laughs>
네. <laughs> 수단과 방법에 제한이 없습니다. 네.
그쵸.
그리고 신체에 대한 직간접적인 유형력의 행사가 모두 폭행죄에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말인데 저희가 이제 이렇게 실제적으로 이렇게 뭐 때리고 이런 거 말고 저희 사무실 진행했던 사건 중에 이게 어떤 물건을 이렇게 그 상대방한테 던져가지고 그 폭행죄 그 고소당한 사건이 있었잖아요.
네. 네. 음, 네. 음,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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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그분은 어떤 것을 던졌을까요?
아, 제가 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네.
어?
그때 아마 뭐 탕수육인가 깐풍기였던 것 같은데.
<laughs> 탕수육이요?
<laughs> 아, 아, 탕수육, 탕수육.
아, 먹기도 아까운 탕수육을.
예, 탕수육이라고 해봅시다.
깐풍기였으면 진짜 열받았을 어?
네. 왜요?
깐풍기가 더 비싸잖아, 탕수육보다.
맛있으니까? 아, 원래 비싸요?
안 먹어봤어?
아, 아, 잘, 비싼 거 잘 안 먹어봐요. <laughs> 네.
아, 진짜 왜, 왜 그런 걸 던지는 거예요?
네. 탕, 제가 그, 그때 기억을 좀 떠올리면서 한번 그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네네. 네네.
그냥 전화기가 없으니까 손으로, 손으로 할게요.
아, 저, 전화, <laughs> 혹시 제가, 전화 제가 받는 거예요?
손으로 할게요. 여, 네, 받으세요.
아유, 참.
네. 따르릉. <laughs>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아우, 여보세요?
아, 예, 방금 전에 제가 탕수육을 시켰는데, 어, 탕수육이 불어서 왔거든요?
네네. 네네. 불었다고요? 탕수육이 짜장면도 아닌데?
네, 탕수육이 불어서 왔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럴 리가 없는데 출발할 때는 그냥 제대로 갔거든요?
네. 어, 근데 불어 있다니까요?
<laughs> 아, 이거 누가 빨아먹었나? 왜 불었지?
아, 좀 장난해?
어, 장난이 아니라 그,
당장 바꿔, 바꿔 주세요.
아, 바꿔드릴게요. 그러면 그 가지고 오시면 제가 바꿔드릴게요.
네가 가지고 와야지. 왜 내가 가?
아, 제가 가지러 오라고요?
네가 가지고 와서 바꿔주라고.
제가, 제가 가지고 가서요?
새로 만들어서 갖고 오라고. <laughs>
<laughs> 아, 그럼 일단은 제가 갈까요?
네.
아니면 네가 올래 내가 네가 올래 내가 갈까?
아, 당장 가져와!
<laughs> 어, 네네.
아, 좋아. 내가 갈게. 어, 갔다.
아, 그래요. 그래서 아,
아, 왔습니다. 탕수육 바꿔주라고!
아니 이게 지금 이렇게 진짜 던지셨다는 말씀이세요?
네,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아, 근데 왜 본인이 직접 던지신 거 아닌데 왜 이렇게 찰떡같지?
네.
상황
제가 뭐 이것저것 잘 던져요, 사실. 네.
아, 조심해야지.
근데 이게 이제 탕수육을 뭐 탕수육이 됐건 어떤 뭐 물건이 됐건 그냥 탕수육은 제가 그때 탕수육인 것 같아서 그냥 얘기를 한 건데, 이제 사람한테, 사람을 향해서 이제 물건을 던지면은 그 물건이 이 사람을 맞춰야겠다라고 내가 생각을 하면서 이제 물건을 던지는 경우가 많겠죠.
네네. 네. 네. 그죠.
근데 그 물건이 실제 사람한테 맞았어요.
음.
근데 이게 사람이 그 물건을 맞고 뭐 이렇게 다쳤네?
네.
좀 이제 탕수육이 좀 뜨겁잖아요, 사실 또.
음. 그죠.
탕수육을 던지게 되면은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이 이제 나와가지고 화상을 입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고의성이 인정이 되는 거죠.
음.
폭행의 고의성.
음.
고의로 폭행을 해, 고의성, 고의가 있어야지 폭행이 죄가 성립이 됩니다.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처벌을 받은 사례가 있었고요.
그, 음.
이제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갑자기 이제 그 방금 폭행죄라고 얘기해가지고 생각이 나는데, 작년인가?
네네. 네.
티, 인터넷 기사에서 한번 봤는데, 그 서로 이제 말다툼을 하다가 책상에 있는 젓가락을, 이게 젓가락이라고 한다면은 적, 책상에 있는 젓가락을 이렇게 탁 쳐가지고 사람을, 사람이 맞은 경우가 있었어요. 어, 이것도 이제 직접 폭행은 아니지만 <clears throat> 폭행죄가 성립이 된다라고 하는 그 판례가 있었습니다.
음. 고의성이. 음.
네.
음. 진짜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폭행죄가 되게 넓은 범위인 것 같아요.
네.
그 폭행의 유형력의 행사가.
네. 맞아요.
되게
침뱉어도 폭행이에요. 퇴퇴. 네.
저한테 뱉으신 거 아니죠, 방금?
<laughs> 저 앞에서 이거 뱉었어요.
아, 고소미, 고, 고소미를 먹이려다가.
<laughs> 네.
<laughs> 근데 이런 얘기들이 저희가 이제 재밌게 풀어보기는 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네. 네.
아까 너무 자연스러웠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잖아요.
아, 그럼요. 네. 폭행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어, 아시겠죠?
누군가를 때리면 결국엔 내 돈만 깨집니다. 네.
맞습니다.
절, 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게 폭행이 사실 이제 폭행은 반의사 불벌죄라고 해가지고, 예.
음, 맞아요.
서로 이제 피해자와 합의가 있으면은 결국에는 이제 처벌은 받지 않게 돼요.
음,
근데 이제 폭행죄, 폭행을 하게 되면은 사람이 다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죠.
다치게 돼서 이제 병원 가서 진단서 끊어버리면은 끊고 그 진단서 끊은 거를 경찰에 이제 제출을 해요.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고소가 되면은 이제 이건 상해죄가 돼버립니다.
그죠.
상해죄는 반의사 불벌죄가 아니어가지고, 예, 합의가 있다 하더라도 처벌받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폭행죄에서는 합의가 되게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어.
예. 근데 이제 폭행을 하신 분들은 대부분 자신이 폭행을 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음, 그 좁은 의미로 폭행을 생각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내가 이제 고의가 없었다. 예.
음,
난 고의로 하지 않았다.
음.
대부분 그렇게 많이 주장을 하고 계시죠.
맞아요.
네.
어쨌든, 음, 이런 일들에 휩싸이지 않으면 좋겠지만은 혹시라도 이런 일들을 좀 겪게 되셨다면 저희 사무실로 오시면 아, 상담도 잘 해드리고 해결도 잘 해드리니까요.
네. 네. 음. 네.
그리고 오늘 폭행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 좀 어떠셨어요?
아우, 전 생각 없는데요. <laughs> 네.
아, 연기자 하셔도 되겠어요.
아, 어, 저, 네, 던지는 것만 잘합니다.
던지는 게 아주 찰떡이었어요.
김치 싸대기. 네.
<laughs> 와, 그럼 <laughs> 아, 싸대기 맞기 전에 오늘 저희 <laughs> 끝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셔가지고 감사하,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네. 네. <clears throat> 네. 네.
지금
지금까지 법무법인 영 정국장.
홍 실장이었습니다.